수채화가 왜 좋은지를 설명해 드릴게요. 수채화는요, 우리 같은 초보가 사용해도 감히 멋을 부릴 수 있는 그림입니다. 호호. 자, 그래서 수채화 물감을 써보고 싶은 분들 있잖아요. 특히 우리 같은 초보들에게 주는 핵심 팁이 이 영상에 담겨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이렇게 충분하게 물을 먹이고 있어요. 종이가 물을 먹어야 수채화의 번짐, 섞임, 스며듦의 효과를 만들 수 있거든요. 종이의 중량은 삼백 그램 이상을 쓰셔야 되겠고요. 그래야 종이가 물을 먹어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그림은 여러분들이 수채화를 도전함에 있어서 좀 자신감을 주는 그림이에요. 그러니까 이 그림 오늘 꼭 따라해 보셔야 됩니다. 한 번만 따라해 보시면 아, 이런 거구나 할 겁니다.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자, 도화지는 살짝 좀 기울였습니다. 한 십 도? 십오 도 정도 기울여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중력에 의해서 물이 아래로 흘러가도록 하는 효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수채화는 멋을 좀 부리는 채색 도구라고 감히 말씀드려요. 스며듦, 섞임, 번짐의 미학이 있기 때문이죠. 유화나 아크릴화 이런 것들은 종이 위에, 캔버스 위에서 약간 덧칠을 하는 개념입니다. 붓질 그대로의 흔적도 남겨요. 그러니까 무한히 덧칠을 할 수 있으니까 마음에 안 들면 그 위에 다시 그리는 거예요. 아, 이거 장점이죠. 좋죠. 저도 좋아해요. 근데요, 저는 수채화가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수채화는 수정이 어렵고 덧칠이 어렵기는 합니다만 종이에 스며들고 그 스며드는 과정에서 옆에 색들과 섞이고 그 섞임과 동시에 번져가면서 종이 위에 자국을 만들어요. 종이의 어떤 결도 숨기지 않고 드러내주고 이 색이 그대로 말라서 남아있게 되는 그런 흔적과 모습들이 보여요. 붓질의 인위적인 흔적보다는 중력과 물의 응집력이라는 그 자연적인 힘이 만들어내는 흔적이 거기에 이렇게 남아있게 됩니다. 아, 이거 멋지지 않아요? 여러분, 이거 아세요? 이 매력을 아시면 수채화에서 헤어나오지 못할 겁니다. 제가 지금 이 그리는 그림 따라 그리시면서 요 경험을 살짝이라도 한번 맛보세요. 맛본 사람만이 알아요. 보이나요? 조금씩 조금씩 스며들고 번져가고 있어요. 예, 마른 붓으로 이렇게 길을 만들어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여러분, 수채화는 시간으로 그리는 그림입니다. 왜냐하면 물이 그리는 그림이기 때문이죠. 물이 마르거나 또 중력을 따라 흘러야 하는 것을 기다려야 하는 거죠. 그 시간이 필요해요. 또는 물이 마르기 전에 색을 칠해야 어떤 번지는 효과, 스며듦의 효과, 섞임의 효과까지 만들 수 있으니까 그 시간을 또 잘 써야 돼요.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미리 채색을 계획도 세워야 합니다. 이거요, 누가 가르쳐 줄 수가 없어요. 본인들이 해봐야 아는 겁니다. 소금 한 꼬집이 어느 정도예요? 손가락 크면 꼬집도 큰 거 아닌가? 근데 한 꼬집만 뿌리래. 이거는 경험일지 않을까요? 대충의 양은 나오지만 이건 경험에 따라 나오는 겁니다. 라면 물 끓이는 거, 물 맞추는 거, 이것도 경험이 중요한 거예요. 이거 이백오십 씨씨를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아? 이거는 자기 경험에 따른 거예요. 이 말을 왜 하냐면 물이 마르는 타이밍 경험해봐야 아는 거죠. 그럼 몇 분을 기다려야 되나요? 몇 분 안에 해야 되나요? 질문하시면 저 대답 못해요. 여러분이 하셔야 돼요. 네, 물이 마르지 않은 시간, 물이 마르기를 기다리는 시간, 이 시간으로 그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급하면 안 돼요. 만약 수채화 그림을 그리셨는데 여러분들의 그림이 뭔가 덕지덕지 막 색이 두텁고 지저분하게 그려졌다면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 시간을 지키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서예처럼 마음을 다스리기 참 좋아요. 색이 종이에 이게 스며들면서 번지는 것을 보면서 색이 이렇게 서로 살짝 섞이는 그, 그 분위기, 그 장면을 보면서 기다리는 시간은 정말 힐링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제가 그리는 이 그림에서도 그런 느낌을 여러분 확인하셨죠? 때로는 종이를 기울여서 중력에 따라 흐르게 한번 해보세요. 물이 색을 실어서 이 중력에 따라 아래로 흐르면서 그것이 그대로 마르면 흔적을 만드는데, 이 의도대로 되지 않는 이 의외성이 이 그림의 매력이에요. 전문가들도 이 의도대로 잘 표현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 초보자나 전문가나. 중력에 따라 흐르는 궤적이 만들어내는 아름다움이 있어요. 종이의 결을 타고 번지는 예상불가의 아름다움이 이 수채화에는 있답니다. 손가락에 물 넣어서 튕기는 겁니다. 친구에게 얼굴에 물 튕기듯이요. 그렇게 팍 한번 튕겨보세요. 이런 아름다운 패턴이 만들어집니다.
수채화는요, 욕심 안 부리면 초보자가 쓰기에는 참 좋습니다. 이 초보인 우리가 이 수채화 채색을 분위기만 내겠다고 생각하면서 칠해 보셔야 돼요. 눈에 보이는 그 모든 색을 칠하려고 하면 아휴, 모든 게 하기 싫어집니다. 그렇잖아요? 어떻게 내가 저 총천연색을 칠해. 아이고, 지레 겁부터 먹는 거죠. 또 밑바탕 그림 다 그려놨는데 이 채색 틀리면 어떡하나, 이게 겁도 먹잖아요. 지금 제가 그리는 이 그림처럼 분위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머리는 그냥 점 찍어서, 그리고 몸통은 이런 형태를 만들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한번 그려보세요. 마치 추상 그림 같아도 좋다는 것이에요. 어떤 형상, 형태를 만들려고 생각한다기보다는 이렇게 분위기로 이 세계의 조화로운 섞임과 번짐, 스며듦만 한번 내본다고 생각을 해보셔요. 그래도 총천연색 채색하기를 원하신다고요? 그러면 그거 자신감 생겼을 때 하세요. 왜 있잖아요. 우리가 자동차 운전할 때요. 우리가 백 킬로미터를 달리는 차 운전을 해본 경험이 있으면 오십 킬로미터를 운전할 때는 별걸 다 해요. 자동차 안에서 여유가 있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것과 같은 개념으로 우리가 조금 더 그림에 익숙해졌을 때 그때 천연색 풀 컬러링을 한번 해보세요. 그땐 좀 여유가 생기니까 이 수채화의 어떤 시간 개념들을 잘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요, 사실 풀 컬러링 하는 이 수채화는 별로 매력이 없어요. 늘상 얘기하지만 사진과 똑같이 그리는 그림은 정말 매력이 없거든요. 저는 딱 다섯 개 물감 이하만 쓰려고 노력을 해요. 뭐 안 되는 경우도 있지만, 네, 다섯 개, 딱 다섯 개 컬러죠. 자, 수채 물감은 여러분들 왜 써야 하냐면 이런 좋은 것이 있기 때문이에요. 첫 번째, 채색이 간편해요. 수채화에도 반고체 물감이 있고 고체 물감이 있는데, 고체 물감은 딱딱하게 건조한 물감이에요. 이 고체 물감의 경우에는 붓에 물 찍어서 물을 닿기만 해도 녹으니까 바로바로 꺼내 쓰기 좋아요. 반고체 물감은 이렇게 짜야 되는데 이 짜는 단계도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바로 꺼내 쓰기 좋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다 끝날 때 정리하기도 쉬워요. 그냥 덮어버리면 됩니다. 아니 뭘 닦아, 그냥 닫으면 돼요. 다음에 또 쓸 때 필요하면 닫고 아니면 그대로 써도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가지고 다니기가 좋아요. 여러분, 우리는 뭐 카페에서도 그리길 원하고 어딘가에 가서 누군가를 기다릴 때 그림을 그릴 수도 있잖아요. 그러려면 가지고 다녀야 돼요. 근데 욕심 부리셔서 막 이십사 색, 삼십이 색, 사십팔 색 가지고 다니신 분 있어요. 아유, 무거워서 어떻게 나중에 힘들어서 안 갖고 다녀. 여러분, 시중에 열두 색 정도면 충분하거든요. 아주 작은 딱 콤팩트한 이 사이즈 가방에 넣어놓고 갖고 다녀보세요. 마지막 세 번째는 어떻게 사용하든 이게 멋을 낼 수 있는 채색입니다.
이게 적당히 자신이 원하는 칼라를 채색할 수 있어요. 내가 늘상 쓰는 칼라를 만들 수도 있고요. 그 칼라를 물의 흐름에 따라서, 물의 양에 따라서 채색하면 되니까 이 경험만 어느 정도 해놓고 나면 뭘 해도 예뻐요. 이 경험은요, 라면에 물 맞히는 정도의 경험이면 돼요. 처음엔 물을 어떻게 맞춰야 되는지 몰라요. 요 정도의 경험만 있으면 수채화 컬러링 자기만의 채색 방법을 터득한다니까요. 아하, 이거 정말일까? 정말이에요. 요 세 가지 정도면 간단하게 그림을 그리기를 원하고 아무 데서나 그림을 그리기를 원하는 그 시작을 하고 싶은 우리 같은 초보들이 사용하기 딱 좋은 채색의 도구이죠. 붓에 물감을 충분히 묻혀서 털기를 하는 겁니다. 이거 초보자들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경험 많은 전문가들만 하는 게 아니니까 이거 재미있게 한번 해보세요. 어때요? 비 오는 날의 그 공기, 그 환경, 그 하늘 같지 않습니까? 한번 여러분의 잠자고 있는 물감의 케이스를 열어보시죠. 감사합니다. 또 봐요.